사탕 먹으면 이가 잘 썩죠? 예, 맞는 얘기죠? 그죠? 그런데요, 어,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사탕을 많이 먹으면 그 사탕이 뱃속에 많이 들어가니까, 그러니까 이가 썩나요? 아니죠. 그죠? 지난 시간에 배우셨잖아요. 저 사탕을 먹으면 세균이 S mutans가 이걸 사탕을 먹고 그 산을 생성해서 그게 이제 치아에, 치아를 녹여서 그게 이제 치아가 썩는다. 그랬잖아요. 그러죠? 그러니까 같은 사탕을 하나 먹더라도 천천히 먹으면 어떻겠어요? 이가 많이 썩죠. 그죠? 입안에 머무는 시간, 그죠? 단 것이 입안에 머무는 시간이 중요한 것이죠. 그렇죠? 그러니까 빨리 먹고 이를 닦으면 그 양쪽으로 많이 먹더라도 이가 안 썩을 수 있죠.